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varadiys입니다. 오늘은 엑스 파이브 엠이에요. 이거는 제가 하나를 더 샀어요. 하나를 더 사서 에스유브이도 하나 갖고 싶어 가지고 그냥 하나를 이제 떠서 왔어. 떠서 왔는데, 어, 이거 보면은, 어우, 나는 보면은 깜짝 놀란 게 타이어가, 뒷타이어가 삼이오야. 삼이오에 삼십 제트알 이십일, 어? 삼이오 폭, 그 다음에 삼십은 요 높이, 이십일은 요 휠 인치를 말하는 거예요. 그리고 시동, 아, 좀 아까 보셨죠? 이게 걸어놨는데 이게 순정 소리, 이거 뭐 이거 건드리지도 않은 거예요. 건드리지도 않은 거고, 내가 이 차를 왜 샀냐면 일단 실내를 <laughs> 다 가죽이라 염색을 하려고 하나 샀어요. 염색을 하나 살려고. 지금 이 색깔로 할까 아니면은 또 어떤 색깔로 할까 지금 어, 고민을 하고 있어. 좀 예쁘게 해서 요 라인 밑으로 할까. 막 하여튼 지금 뭐 그냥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이거 먼저 내 그 에스 육십삼도 할 시간도 없었고, 이것도 뭐 오래 하면 다, 오래 하면은 다행이고, 상태가 너무 좋았어. 이게 차를 살 때 내가 볼 때는 이게 연식도 연식이지만은 이게 십팔 년식이에요. 십팔 년식이고, 어, 누가 갖고 있었느냐, 일 인 소유가 돼 있었느냐 아니냐, 이게 나는 가장 중요시 생각하더라고. 내가 일 인 소유가 아니면은 내가 안 사더라고. 그리고 법인 관리를 했느냐 안 했느냐, 이게 또 엄청 큰 차이예요. 이게 또 엄청 큰 차이야. 자, 뭐 일반 엑스 파이브랑은 조금 달라요. 뭐 버튼 있는 것도 이런 거랑은 좀 다르고, 여기 M 로고, 그리고 일반 엑스 파이브는 가죽이 밑에는 없지만 얘는 그냥 전체가 다 가죽이에요. 전체가. 이거 보이시잖아요. 전체가 다 가죽. 요거를 언제쯤 할 수 있을까? 요거를. 그리고 얘도 스피커도 뱅앤올룹슨이라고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거. 이게 시동 끄고, 시동 끄고 그러면 딱 내려가. 그리고 시동을 키면은 딱 이렇게 올라오고, 응? 딱 그래서 요런 거를 다 보고 사는 거예요. 요런 거를. 얼마나 좋아. 응? 자, 한번 봅시다. 뭐 버튼들은 뭐 다 똑같아. 어? 독일차 버튼들은 다 똑같아. 다 똑같고, 요거 보면은 핸들 상태도 되게 좋아. 아주 커스텀하기 좋은 핸들이에요. 좋은 핸들이고, 이제 요거에 맞춰서, 요 빨간색에 맞춰서 요거를 할까, 아니면은 실내를 완전히 다 다른 색으로 뒤집어 엎을까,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시트도 버킷 시트로 싹 들어가 있고, 요런 것도 이제, 어, 오늘도 또 타고 왔더니 재밌더라고. 이제 쿠션이 승차감이 폭신폭신하게 꿀렁꿀렁 거리는 게 그냥 좋더라고. 앞으로도 또 이거랑 에스 육십삼이랑 뭐 씨 이오공, 뭐 사이공디, 어, 뭐 카이엔 이렇게 해서 뭐 번갈아 타겠지. 자, 오늘은 또 요렇게 차를 하나 가지고 왔다는 걸 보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